우와.
오.
해야지. 연습해서 해야지.
야, 사부님 저기 있네.
땡글땡글.
사부님 저기 있어.
아, 땡글땡글 도는 거.
도는 거밖에 없어.
그거라도 하는 게 있어.
조금 아깝지?
아니, 뛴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아깝다.
그래도 아깝다.
아깝지만 잘했어.
와, 세윤이다. 세윤?
문세윤? 어, 세윤이다.
어? 어? 어허. 어? 어, 초관장님? 초관장님이 있었어? 아, 저기 잘 보는 관장님 있네.
야, 저건, 야, 기악소리가 좀 무서워.
저걸 한다고?
우와.
오! 엄마, 근데 저거 사람 손 밟고 올라가는 게 더 신기한데?
뭐라고 엄마?
아, 몰라. 봐. 저기 인생의
끝난 거야? 아니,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인생의 마지막에 볼까 말까야. 어, 이제 줄넘기 한다. 다시. 줄넘기.
이제 다른 거야. 다른 노래일걸?
어때, 강준이야? 이제 태권도 좀 하고 싶어졌어?
아니.
<laughs> 멋있지 않아? 엄청 멋있지 않아?
멋지긴 한데.
응.
그것도 운동은 해야 돼.
엄마, 제발 태권도 다니게 해줘.
나?
그래, 너, 강준이. 저 그러면 축구 배워? 아니면 권투 배워? 태권도가 제일 나아.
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그건 남을 때리기 위해서 한 게 아니야.
뭐?
일단 운동을 해야 돼. 어.
왜 알아?
몰라. 아니야. 차. 차.
뭐지?
걸렸다.
걸렸어?
어렵다.
한 번 걸렸어.
아, 어, 걸렸네.
봐봐.
못해, 엄마는.
지금 두 번 걸렸어.
아까까지 해서 세 번.
아무것도 못해.
왜?
아까도 걸렸어.
못한다니까.
나는
넌 연습하면 되겠지.
굴러가는 것밖에 못해. 근데 저거 좀 어려워, 맞지? 이거 엄마도
당연히 어렵죠. 저기 쉬운 줄 알아요.
굴러가는 이제 곧 할 거야. 굴러가는 거?
응.
엄마.
엄마?
엄마. 근데 말이야. 어, 저기 축구한다. 엄마, 나 근데, 나 빨간 티도 아니고, 핑, 아니, 핑티도 아니고, 검정티도 아닌데. 핑티쯤 돼야 그런 말이 나오지 않을까?
버렸다, 아까 전에 뭐를.
뭔가 버렸다. 오, 모자.
엄마, 이거 엄청 길어.
눈이.
이것도?
아, 멋지다.
엄마, 일로 와요.
응.
엄마도?
잘 지키고 있죠?
응?
잘 지키고 있죠?
응.
제발. 근데 저기 관동 있는 거 진짜 너무 신기해.
엄마, 이거 언제 끝나?
뭐 하세요?
윤호 hi.
어, 윤하이.
뭐야, 그거? 야, 뭐야, 이거?
윤하이.
나 이거 한번 해볼래.
응, 응. 오!
와. 하나 언제 끝나?
아, 아직 멀었어.
나 한 번만. 지금 찍히고 있어.
너 나와서 놀아줘. 다 같이 놀아도 돼. 저 따라오잖아.
왜? 괜찮아? 이제 준수 차례. 준수야, 너도 이거 해봐. 하나. 아, 나도 이제 10분이야. 야, 2분 차이나.
항아 뒤에 봐봐.
내가 12분.
해 뭐?
나 10분.
뭐 하고 있어?
근데 준수야 저기 앞에 시우도 있고 수빈이도 있던데?
야, 우리 동생도 해봐도 돼?
시우도 있다고?
우리 동생 해봐도 돼?
같이 가보자. 이시우랑 문수빈도 있어.
갔다 와. 친구 저기 있대.
이시우 어디 있는데? 이시우 저기요.
어, 저기 있다, 수빈. 수빈이,
문수빈 동생아 이제 줘. 이제 혁아 줘.
끝났어.
잠깐만.
박수.
야 우리 같이 가자. 이제 끝난 거예요?
응. 쌤한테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와. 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 가.
나 안 할 거야, 격파는.
나도 안 해.
나 인사, 아니, 엄마, 나 인사하러 나왔다.
해봐라, 가서.
너 할 거야? 어, 그래, 너 해. 이런단 말이야.
아, 엄마 진짜 기술 이러는 거 너무 싫다. 누나랑 같이 갔다 와.
난 격파는 싫다고.
하지 말자.
그냥 이렇게 치면 되잖아.
야, 우리
해봐.
아니, 격파는 싫어.
준이야, 야, 이거 언제 해볼 거야? 엄마랑 같이 갈까?
어, 도경이.
어?
아니. 아니, 격파는 아니야.
나도 안 가. 나 할래.
아니, 그게 아니야, 격파.
가, 막 누나도 있어, 봐.
싫어.
라고 했는데 안
강준이 하러 갈래?
아니. 나는 격파 못해.
안녕.
준수야, 나 격파 할까 말까?
너희 둘이 같이 가서 하고 와, 하나씩. 언제 해볼 거야?
나는 안 해. 거야? 준수야, 우리 가자.
빨리 가, 누나랑.
준수야, 같이 가자. 야, 가자.
야.
야, 윤혜야, 우리 가자.
싫다고.
윤혜야, 우리 가자.
갈란다.
응, 응.
아니, 나 사실 방송 아닌데.